시니어 탈수 이렇게 위험합니다. 하루 물은 얼마나 마셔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탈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물을 몇 잔 마셨나요? 혹시 목이 마르지 않다고 해서 물 마시는 것을 깜박하신 건 아닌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니어분들에게 탈수는 생각보다 훨씬 위험하고 심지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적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75세 박순자 할머니는 요즘 자꾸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 가니 의사 선생님이 할머니, 물을 너무 적게 드시는 것 같아요. 탈수 증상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죠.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습니다. 나는 목도 안 마른데 무슨 탈수야? 하시면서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핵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큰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특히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점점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물이 조금만 부족해도 목이 말라서 금방 알 수 있었는데 시니어가 되면 갈증 중추가 둔해져서 몸에 물이 부족해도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화재 경보기가 고장난 것처럼요. 더 무서운 건 뭘까요? 시니어분들의 몸은 젊은 사람보다 수분을 저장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근육량은 줄어들고 지방량은 늘어나는데 물은 주로 근육에 저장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양의 물을 잃어도 시니어분들에게는 더 큰 타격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퀴즈 시간입니다. 우리 몸에서 물은 몇 퍼센트를 차지할까요? 3초 드릴게요. 셋, 둘, 하나. 정답은 약 60%입니다. 우리 몸의 대부분이 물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 물이 단 12%만 부족해져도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상당히 무서운 일이죠. 그럼 탈수가 되면 우리 몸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로 나타나는 증상은 바로 허기입니다. 어? 물이 부족한데 왜 배가 고프냐고요? 신기하게도 우리 뇌에서는 갈증과 배고픔을 같은 부위에서 느끼거든요. 그래서 물이 부족하면 아, 뭔가 먹고 싶다라는 신호로 잘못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탄수화물이 당기죠. 두 번째 증상은 두통입니다. 우리 뇌의 7080%가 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물이 부족하면 뇌의 혈액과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머리가 아프게 됩니다. 단순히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기억력도 떨어지고 집중력도 흐려집니다. 세 번째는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잠을 잤는데도 자꾸 졸리고 몸이 무겁다면 탈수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근육의 수분이 부족하면 제 기능을 못하거든요. 이때 많은 분들이 커피를 찾는데 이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해서 몸의 물을 더 빼앗아가거든요. 네 번째 신호는 소변 색깔의 변화입니다. 비타민제를 먹지 않았는데도 소변이 진한 노란색이라면 이는 몸이 수분을 아끼려고 소변을 농축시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건강한 상태에서는 소변이 거의 투명하거나 아주 연한 노란색이어야 해요. 다섯 번째는 소화기관 문제입니다. 속이 쓰리거나 변비가 생기는 것도 탈수의 신호일 수 있어요. 소화를 시키려면 소화액이 필요한데 물이 부족하면 소화액 생성도 줄어들거든요. 여섯 번째는 근육 경련입니다. 새벽에 갑자기 종아리가 아파서 깨어본 경험 있으시죠? 이것도 탈수 때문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입니다. 시니어분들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하루에 2리터라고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2리터는 평균적인 성인 기준이고 실제로는 개인마다 다르거든요. 전문가들이 권하는 계산법이 있어요. 체중에 0.03을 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60kg이신 분은 60 곱하기 0.03, 즉 1.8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50kg이시면 1.5리터, 70kg이시면 2.1리터 정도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양을 모두 물로만 마셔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먹는 음식에도 많은 수분이 들어있거든요. 과일, 채소, 국물 요리 등을 통해서도 하루에 11.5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물로만 마셔야 하는 양은 생각보다 적어요. 그런데 잠깐 여기서 또 한 가지 퀴즈입니다. 사과 하나를 먹으면 물 몇 잔을 마신 것과 같을까요? 놀랍게도 사과 하나에는 물 한 잔 정도의 수분이 들어있어요. 수박은 어떨까요? 수박은 90% 이상이 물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수박을 먹으면 시원하고 갈증이 해소되는 거예요. 이제 올바른 물 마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세요. 한 번에 500ml 이상 마시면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그냥 소변으로 나가버려요. 대신 200ml 정도씩 컵으로 한 잔 정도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갈증을 느끼기 전에 마시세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마시는 것이 좋아요. 매 시간마다 물 한 잔씩 이렇게 규칙을 정해보세요. 세 번째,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체온과 비슷한 정도의 물이 우리 몸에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물 대신 다른 음료를 마시는 것은 주의하세요. 커피, 차, 콜라 같은 카페인 음료는 이뇨작용을 해서 오히려 물을 빼앗아가요. 물을 한 잔 마셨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그보다 더 많은 물이 소변으로 나가버리는 거죠. 만약 밍밍한 물 맛이 싫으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허브차를 추천드려요. 루이보스차, 캐모마일차, 보리차, 현미차 같은 것들은 카페인이나 탄닌 성분이 없어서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레몬 한 조각을 넣거나 오이를 넣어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기서 또 하나 알려드릴 꿀팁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밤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수분을 잃거든요. 아침 물 한 잔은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과도한 수분 섭취는 혈액 속 나트륨 농도를 떨어뜨려서 두통, 구역질, 근육 약화 같은 증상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심한 경우에는 뇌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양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심장병이나 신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질환이 있으시면 과도한 수분 섭취가 오히려 해로울 수 있거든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수분 섭취량을 정하세요. 자, 이제 탈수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물병을 항상 곁에 두세요. 보이는 곳에 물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더 자주 마시게 됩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 알람을 활용하세요. 매 시간마다 알람을 맞춰서 물 마시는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요즘에는 물 마시기 앱도 많이 나와 있으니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 수분이 많은 음식을 드세요. 오이, 토마토, 수박, 메론 같은 과일과 채소들은 수분 보충에 아주 좋습니다. 국물 요리도 도움이 되고요. 네 번째, 운동하실 때는 더욱 주의하세요. 땀을 많이 흘리면 그만큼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해요. 운동 전후로 충분히 물을 마시고 운동 중에도 조금씩 마셔주세요. 다섯 번째, 여름철에는 특히 조심하세요. 에어컨이 있는 실내에서도 탈수가 될 수 있어요. 에어컨 바람에 수분이 증발하거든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어요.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게 싫어서 물을 적게 마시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요실금이 걱정되어서 물을 적게 마시면 오히려 소변이 농축되어서 방광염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탈수로 인한 여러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만약 요실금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물 마시는 양을 줄이는 것보다는 의사와 상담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으시는 게 좋아요. 골반저근 운동이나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훨씬 나아질 수 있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어요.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혈압약 중에는 이뇨제가 포함된 것들이 있어서 수분 손실이 더 클 수 있거든요. 어떤 약을 드시는지 확인하시고 필요하면 의사와 상담해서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자, 그럼 탈수를 예방하는 하루 일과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침 7시 기상과 함께 물 한 잔. 아침 식사 전에 마시면 소화에도 도움이 돼요. 오전 9시, 11시, 오후 1시, 3시, 5시, 저녁 7시 이렇게 이 시간마다 물 한 잔씩 마시면 하루에 약 1.4리터 정도 마실 수 있어요. 여기에 식사와 간식으로 섭취하는 수분까지 더하면 충분한 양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12시간 전에는 물 마시는 것을 줄이세요. 너무 늦게 마시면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잠을 깰 수 있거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물을 마실 때는 천천히 마시세요. 급하게 들이키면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요. 한 모금씩 천천히 맛을 음미하듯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의 온도도 중요해요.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에 해로울 수 있어요. 미지근하거나 상온의 물이 가장 좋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는 젊을 때부터 물을 적게 마셔도 괜찮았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하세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젊을 때는 괜찮았던 것도 지금은 위험할 수 있거든요. 특히 겨울철에도 탈수를 조심하셔야 해요. 겨울에는 땀을 흘리지 않으니까 수분 섭취에 소홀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난방으로 인해 실내가 건조해져서 호흡을 통한 수분 손실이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체온이 낮으면 갈증을 더욱 느끼지 못해요. 만약 가족 중에 시니어분이 계시다면 자주 물을 마시고 계신지 확인해 주세요. 치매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수분 섭취를 잊어버리기 쉬워요. 가족들이 관심을 갖고 챙겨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탈수 증상이 나타났을 때 응급처치 방법도 알아두세요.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씩 자주 물을 마시게 해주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면 구토를 할 수 있어요. 시원한 곳으로 옮기고 옷을 느슨하게 해주세요. 하지만 의식이 없거나 구토를 하는 경우에는 절대 입으로 물을 주면 안 됩니다. 기도를 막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즉시 119에 신고하고 병원으로 가셔야 해요. 탈수 예방에 좋은 음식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수박, 메론, 오이, 토마토, 상추, 샐러리 같은 것들은 수분 함량이 90% 이상이에요. 국물 요리인 미역국, 된장찌개, 닭국물 같은 것들도 좋고요. 반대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알코올은 이뇨작용이 강해서 탈수를 촉진시켜요. 짠 음식도 수분을 필요로 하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신기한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목이 마르다고 느끼는 시점은 이미 몸에서 2%의 수분이 부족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마시는 게 중요한 거죠. 물을 마시는 것 외에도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습도가 너무 낮으면 호흡을 통한 수분 손실이 늘어나거든요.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운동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운동 2시간 전에 물 2컵 정도를 마시고 운동 15분 전에 1컵을 더 마세요. 운동 중에는 1520분마다 15만 200ml씩 마시고 운동 후에는 일은 체중의 150%만큼 수분을 보충하세요. 예를 들어 운동 후 체중이 1kg 줄었다면 1.5리터의 수분을 보충해야 해요. 이때 전해질이 포함된 스포츠 드링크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행할 때도 주의하셔야 해요. 비행기 안은 습도가 낮아서 탈수가 되기 쉬워요. 비행기 타기 전후로 충분히 물을 마시고 비행 중에도 자주 마셔주세요. 알코올이나 카페인 음료는 피하시고요. 자동차 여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에어컨 바람에 수분이 증발하고 화장실 가는 게 번거로워서 물을 적게 마시기 쉬운데 이는 위험해요. 자주 휴게소에 들러서 수분을 보충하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탈수는 예방이 최선이에요. 한번 심한 탈수가 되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여러 합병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꾸준히 물을 마시는 습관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물 마시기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첫째, 예쁜 물병이나 컵을 사용해 보세요. 마음에 드는 용기를 사용하면 물 마시는 것이 더 즐거워져요. 둘째, 물의 맛을 내보세요. 레몬, 라임, 오이, 민트 잎을 넣으면 상큼한 맛이 나서 더 맛있게 마실 수 있어요. 셋째, 얼음을 활용해 보세요. 더운 날에는 시원한 물이 더 맛있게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너무 차갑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넷째, 스트로우를 사용해 보세요. 스트로우로 마시면 더 쉽고 재미있게 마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물 마시기 챌린지를 해보세요. 서로 격려하면서 하면 더 쉽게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물 마시기 앱을 설치하면 알림도 받을 수 있고 하루에 얼마나 마셨는지도 기록할 수 있어요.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동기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물의 질도 신경 쓰세요. 수돗물이 깨끗하지 않다고 느끼시면 정수기를 사용하거나 생수를 드시는 것도 좋아요. 맛있는 물을 마시면 더 많이 마시고 싶어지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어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번거로워서 저녁에는 물을 잘 안 마시세요. 이해는 되지만 이렇게 하면 밤새 탈수가 될 수 있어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저녁 식사 후에는 물 마시는 양을 조금 줄이되 완전히 끊지는 마세요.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까지는 조금씩이라도 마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밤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간다면 그때 물 한 모금 정도는 마셔주세요. 밤새 잃은 수분을 조금이라도 보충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바짝 마르거나 머리가 아프다면 밤에 탈수가 된 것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나면 저녁 수분 섭취를 조금 늘려보세요. 날씨가 더워지는 요즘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많이 사용하시죠? 이런 기계들은 실내 공기를 건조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의 수분을 더 빨리 증발시켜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틀어놓은 방에서는 더욱 자주 물을 마셔야 해요. 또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이뇨제, 혈압약, 일부 항우울제 등은 수분 손실을 늘릴 수 있거든요. 이런 약을 드신다면 의사와 상담해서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혈당이 높으면 소변량이 늘어나서 탈수가 되기 쉬워요. 혈당 관리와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대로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의 지시를 따르세요. 마지막으로 응급 상황에 대해서도 알아두세요. 만약 누군가가 심한 탈수 증상을 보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의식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의식이 있다면 시원한 곳으로 옮기고 옷을 느슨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조금씩 자주 물을 마시게 해주세요. 절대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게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의식이 없거나 구토를 한다면 절대 입으로 물을 주면 안 돼요. 기도를 막을 수 있거든요. 즉시 119에 신고하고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혼란스러워하거나 말이 어눌해진다면 이는 심각한 탈수의 신호예요. 뇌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체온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낮다면 이것도 위험한 신호예요. 탈수가 심해지면 체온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맥박이 너무 빠르거나 약하다면 혈압이 떨어진 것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로 가세요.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시니어분들에게 탈수가 왜 위험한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마시는 거예요. 하루에 체중 1kg당 30ml, 즉 체중의 0.03을 곱한 만큼의 수분을 섭취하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아요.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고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피하세요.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매 시간마다 물 한 잔씩 이런 규칙을 정해서 지키시면 탈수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물론 개인차가 있으니까 심장병이나 신장병 같은 질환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수분 섭취량을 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보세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잠깐 멈추고 물 한 잔 마시고 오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수분 섭취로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런데 잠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혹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시니어분이 계시다면 가끔 안부를 물어보세요. 오늘 물 충분히 마셨어요? 라고 한마디만 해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무더운 여름날에는 더욱 신경 써주세요. 에어컨이 없는 집에 사시는 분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탈수 위험이 더 크거든요. 이웃 간의 작은 관심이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요양원이나 복지관에서 일하신다면 어르신들의 수분 섭취를 더욱 꼼꼼히 챙겨주세요. 하루에 몇 번 정해진 시간에 물을 드시도록 도와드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녀분들께도 당부드려요. 부모님이 물을 충분히 마시고 계신지 관심을 가져주세요. 엄마, 아빠 오늘 물 얼마나 마셨어요? 라고 물어보시고 필요하다면 예쁜 물병을 선물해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한 부모님 댁에 방문하실 때 냉장고에 물이 충분히 있는지 정수기가 잘 작동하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작은 관심이 큰 사랑입니다. 병원이나 약국에서도 시니어분들에게 수분 섭취의 중요성을 알려주면 좋겠어요. 약을 처방받으러 오신 분들에게 충분히 물 마시세요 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그것만으로도 예방 효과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시니어 탈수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더 많이 해주면 좋겠어요. 독거노인 분들을 위한 안부 전화에서도 수분 섭취에 대해 물어봐 주시고 복지관에서는 물 마시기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예요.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갖고 노력한다면 탈수로 인한 시니어분들의 건강 문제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사회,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함께 노력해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것들을 확인해 보세요. 첫째, 오늘 물을 충분히 마셨나? 소변 색깔이 연한 노란색이었나? 둘째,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지는 않았나? 셋째, 피로감이나 졸음이 비정상적으로 많지는 않았나? 넷째, 변비나 속쓰림 같은 소화기 증상은 없었나? 다섯째, 근육경련이나 쥐가 나지는 않았나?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는 게 있다면 내일부터는 물을 조금 더 마셔보세요. 그리고 며칠 지켜봐도 증상이 계속된다면 의사와 상담해 보시고요. 건강한 수분 섭취 어렵지 않아요. 조금씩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더 활기차고 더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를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